자, 이럴 때 여러분들 박수 소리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살을 빼야지. 자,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와우. 나 지금 계속 지금 손에 지금 땀 나가지고 계속 닦고 있었는데, 야, 진짜 이 손에 지금 땀을 나는 그런 줄타기를 보셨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근데 혹시 우리 저기 팔구품바님 줄타기 하는 거 봤어요? 혹시 못 봤어요?
예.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지금 현재 우리 윤경이 품바님은 지금 손에 땀을 쥐는 그런 줄타기였는데, 지금 우리 팔구 품바님은 죽는 줄타기입니다. 내가 죽으면 아닙니다. 본인이 죽는 줄타기입니다. 저기 이거 한 번만 도와주세요. 이럴 때 해야지. 이럴 때. 지금 사람들이 많고 그런데 이럴 때 해야지. 자, 손에 땀을 나는 그런 줄타기였으면은 이번에는 줄타기는 본인이 죽는 줄타기입니다. 이리 와. 그 옆에 요거 음악 준비됐을 거예요. 예, 그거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할게요. 왜냐면은 지금 우리 저기 윤경이 품바님도 조금 쉬는 시간을 좀 주는 타임으로, 자, 빨리 그 혹시 그거 씨발 한국말을 하나 모르는데 저기 이거 오케이. 자, 알아들었나? 나 그렇지. 빨리 알아듣네. 자, 음악 주시고 갑시다. 시간 없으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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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른 거 다 생략하고 빨리 가 그냥. 됐어. 다시 뒤로 와, 뒤로 와. 생략. 됐어. 자, 됐어. 끝. 철수. 저기 베트남 잘 알아듣네. 아!
정말 우리 팔구품바님도 잘하시네. 그죠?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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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긴 잘하네. 네. 자, 나 이제 그만할게요.
저기 똥냄새, 똥냄새.
어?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뒤에 여기 저기 뭐지? 내과가 있어요. 거기서 가끔씩 하수구 냄새가 올라오네.
아, 냈다.
아, 그랬어? 어?
아, 그래?
아니야. 어저께도 이 시간에 내 남편한테 내보고 빵 먹겠다 그러잖아.
저기 우리 팔구품바님 어제 밤에 저거 뒷물 안 하고 왔어요? 뒷물 이렇게 씻는 거, 이렇게 씻는 거.
그게 뭐예요? 몰라요. 이거 못해요.
이것도 소금물로 씻어.
아, 그래, 소금물로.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할게요. 우리 지금 게스트 품바님들을 모셨으니까 세 분이나 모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많이 하는 것보다도 우리 게스트 품바 어느 분이 나오실 거예요?
게스트요?
게스트 품바. <laughs> 그러면 세 분이 알아서 <laughs> 세 분이 알아서 나오셔요.
게스트다.
제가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세 분 중에 어느 분이 나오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준비하는 동안에 제가 노래를 하는 게 아니라 저거 한번 갑시다. 저거 오래간만에 그거 뭐지요? 그거 김삭 아니 뭐지?
장타령?
에? 장타령 할까요?
네.
근데 워낙 우리 잘하시는 품바님들이 계셔갖고요. 내가 오늘 북장군을 안 하려고요.
다음에 나는 아닙니다. 나는 안 해요.
어?
나는 나오기 전에 난 했잖아요.
네.
제 둘이 알아서 해야 돼. 난 아닙니다.
저도 이거
<laughs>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
누가요?
응?
누가요?
팔구.
다음 주에 그런 소리 하지 마. 귀엽다고요?
응.
귀여워요.
아, 사실은 귀여운 게 아니라 재수없어.
야, 내 그
아, 못 들었지, 못 들었지.
아니 진짜 여기 앞에 형수님 있잖아요. 맞아요. 여기 삐에로 형수한테 물어봐야 돼요. 귀엽냐고.
귀여워요?
귀여워요.
특히 낮에 귀여워요?
이런 새우 젖 같은 년이 제가.
밤에 귀여워요? 어? 낮에 귀여워요? 밤에 귀여워요?
아주 귀여워요.
낮에 귀여워요? 나는 밤에 귀엽던데 봉삼이가.
밤에는 무서워요.
아, 밤에 무서워요?
내가 스타일에서 알잖아요.
4년 동안 안 했다고? <laughs> 자, 그러면은 그래요. 그래도 또 일부러 장타령을 유튜브로 많이 보러 일부러 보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장타령 하나만 하고요. 우리 또 우리 네, 네.
질문 있어요. 이분은 언제 하세요?
<laughs> 그냥 스텝이에요, 스텝.
나 진짜 꼭 한번 보고 싶은데.
스텝, 스텝. 정말로 안 해서 그렇지
그러니까 나 한번 봤었어요.
가위를 잘 쳐요.
그러니까 나 유튜브 봤었는데 팬이에요.
응.
그러면 오늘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응, 응, 응.
아,
네, 네? 네, 짧게 제가 하고요. 이거
한번 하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나 하고
삼시가!
나 하고
한대!
나 하고 셰프마님 짧게 하고 우리 마지막 스테이지. 그래요. 그래. 우리 캔디 피마님 한번 예, 한대요.
해요?
아니 손님들이 기대를 해야 되는데 우리 식구들이 기대를 해.
와.
<laughs>
얘는 남자는 가운데야.
변태들. 자, 준비됐어요? 제가 낚시 타령이죠? 네, 네, 낚시 타령. 요걸 한번 가보겠습니다. 열심히 잘해보라고. 용균이한테 박수와 함성! 갑시다.
장타령 들어간다. 낚시 타령 들어간다. 길로 길로 가다가 바늘 한 개를 주셨나. 그 바늘 어쨌나. 낚시바늘 만들었지. 낚시바늘 어땠느냐. 한강물에다가 던졌지. 한강물에 던져서 커다랗기만 잡았네. 이거를 뜬거냐. 장지고 장지고 저지고 장지고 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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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지고 장타령으로 들어간다. 얼씨구나 들어간다. 타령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벽소리가 죽지도 않고 또 와서 이왕 이름이 이래도 죽고 정수방사가 자세로 알돌아가 우산을 받아지고 호랑이굴에 달려서 벽소리로 돌아왔네. 지리고 지리고도 잘한다. 하고도 잘한다. 안녕구리는 둥구리 서구리는 둥구리 이런 우리 개구리 이런 우리는 개구리. 한 발 가진 깍지는 두 발 가진 까마귀요. 세 발 가진 똥먹이는 두 발 가진 당나귀 먹는 이런 안기야. 기름통이라도 먹었는가 미끌미끌미끌미끌 잘한다. 눈물통이라도 먹었는가 끔찍하게도 잘한다. 무수똥이라도 먹었던가 시원시원하게 잘한다. 지리고 지리고 잘한다. 엄마도 잘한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나라는 경상북도가 이야기가 높은 데 갈면 터지고 낮은 데 갈면 터진다. 봄 돌아오면 손을 모아서 한평천지랑 맞추고 길을 뿌려 먹었네. 배도가 좋고 나사겠나. 다 그리우면 불수하여 콩콩 사는 아들딸 참 높네 옹기종기 모여서 햇살 날이 다 있구나. 풍년일세 풍년일세 이제 가정에 풍년일세 그래 풍년 들었구나. 지타령 들어간다 굴러간다 굴렁나비 들어간다니 굴러간다 굴러간다 아이바지 두둥바지 기둥바지 퉁거리 알배바지 쟁대바지 한골바지 꾸쟁이바지 저건너 살대바 봄바지 옷바지 여름바지 옷바지 가을바지 옷바지 겨울바지 속바지 둥글바지 짧은바지 미리바지 십사바지 중바지 금달바지 두꺼비 야바지 아무노나 지금에 모자란다. 지타령 들어간다 북풍대령 들어간다 서울가강 남대 북풍서대 북대강하고 어름산에 북풍 이자에 흰기 동방약 군대가 진말을 나는 동해 박동 석동간동 동약동여봉동 주통주통 우울동 백남동 상고동 한유동 하부동 공박동 미동 내동 복장동 된장동 간장동 네가 잘나 일생이야 내가 나가 보더라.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도 있는가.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못난 사람 잘난 사람 정신이라도 한탄 마소. 정신이라도 손가락질하지 마소. 이게 모두 타고난 정신. 이런 정신도 있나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못난 사람 잘난 사람 정신이라도 한탄 마소. 정신이라도 손가락질하지 마소. 이게 모두 타고난 정신. 이런 정신 있다지만 여기 오신 여러분 나 같은 사람 보거들랑 여러분들 간섭하지 말고 우리 형제 모두 모두 내 형제같이 다 들어서 우리 인생 도와줘서.
아유, 난 이제 더 이상 못하네. 이제 못하네. 진짜로 못하네. 이제 우리 뭐 안 줘도 되는데 뭐 세상에나. 감사합니다. 아휴, 어디 어디. 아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기 사실 우리 칠레 품바님이 있는데 우리 저기 삼식이 품바님이 개인적으로 팬이래요. 그래서 원래 내가 끝나면 바로 우리 캔디 품바님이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우리 캔디 품바님 나오시기 전에 우리 동그라미 공연단의 마스코트 우리 칠레 품바님 가위를 기가 막히게 잘 쳐요. 근데 박자가 안 맞아. 그래도 우리 칠레 품바 그래도 예, 노래도 한번 들어보시고 또 가위도 한번 치는 것도 보여드리고 바로 이어서 우리 캔디 품바님 또 마지막 스테이지로 마무리를 지을 것 같습니다. 저는 동그라미 공연단의 단장을 맡고 있는 윤경이라고 합니다. 차렷 머리 숙여서 경례. 자, 우리 칠레 품바님 노래 한 곡만 해요. 예, 노래 한 곡만 해. 절대 두고 가면 안 돼. 알았지요? 왜냐면 앵콜이 안 나올래.
와, 마이크 안 나온다. 와.
<laughs> 그거 켰어요?
아, 마이크 테스트.
그래. 저기 있잖아요.
잘 나오네 이제.
나 들어가기 전에 나 소개 좀 멋있게 좀 해주면 안 될까요?
예. 소개요?
네.
소개는 해드려야죠. 제가 이제 소개 안 할 수는 없죠.
아, 네네.
동그라미 공연단의 윤경 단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아니, 소개하는 건 아니구나. 이제 들어가시는 거구나. 나오는 게 아니고 이제 들어가시는 거죠. 여태까지 동그라미 공연단의 윤경 단장님이었습니다. 차렷 인사하시고.